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큰 발은 아버님 발, 작은 발은 내 발, 참아버님 발자국 따라 걸어요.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왼손 오른손 하나 둘 셋. 큰 손은 어머님 손, 작은 손은 내 손, 참어머님 손잡고 걸어요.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
천일국행 비행기에 탑승하다. 여름방학, 효동과 친구들에게 아주 특별한 비행기 티켓이 도착했어요.
얘들아, 우리 이번 여름방학 때 천일국 간다?
에이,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 장난이지?
진짜래. 나도 티켓 받았어. 천일국행 티켓이라고 적혀 있었어.
안녕, 난 천일국 안내자 퓨어야. 천일국행 티켓을 받은 너희들은 선택받은 효동들이야. 너희 천일국 가고 싶니?
응, 정말 정말 가고 싶어.
그럼 먼저 해야 할 일은 여권 만들기.
천일국에 가기 위해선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바로 천일국 여권을 만드는 거예요. 증명사진을 찍기 위해 친구들이 모였네요.
자, 모두들 예쁘게 웃어요. 하나, 둘, 셋, 찰칵.
내 표정 이상하게 나왔어.
나는 눈 감았는데 다시 찍어야 돼.
괜찮아. 마음이 예쁘면 사진도 예쁘게 나오는 법이지. 자, 여권이 완성되었어.
우와, 천일국 여권이라니 너무 멋지다.
자, 천일국 여권이 준비됐으니 출발해볼까? 그런데 천일국은 한 번에 갈 순 없어. 세 개의 나라에 들러서 그곳의 설명을 듣고 천일국 여권에다가 스탬프를 받아야 해.
어? 스탬프는 뭐야?
그건 너희가 진짜 천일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하는 도장이야. 세 개의 나라에 가서 도장을 다 받고 마지막 천일국에 도착했을 때 입국 퀴즈를 통과해야 천일국에 들어갈 수 있어.
으아, 살짝 떨려. 시험 보는 기분인데?
그래도 재밌겠다. 가자.
효동이와 친구들은 천일국행 티켓을 들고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과연 세계의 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나라, 천일국의 시작.
이 비행기는 천일국의 시작이라는 나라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모두 첫 번째 나라의 스탬프를 꼭 받으시길 바라며 즐거운 여행 되세요.
우리가 첫 번째로 온 나라의 이름은 바로 천일국의 시작이라는 나라야. 이곳에서는 천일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려주지.
천일국이 어떻게 시작됐어?
잠깐 눈을 감고 들어봐. 2012년 왕아빠가 성화하셨고 모두 슬픔에 잠겨 있을 때 2013년 왕엄마께서는 중단 없는 전진을 외치셨어. 그리고 천일국 원년 기원절을 선포하셨단다.
그렇구나. 그럼 2013년이 천일국이 시작된 첫 해네.
그러면 지금이 2025년이니까 천일국 13년!
아, 그래서 예배 때마다 천일국 13년이라고 말하는 거였구나.
맞아. 그날 이후 하늘부모님의 새로운 나라가 시작된 거야. 왕아빠는 성화하시기 전 기원절을 위해 온 마음과 몸을 다 바쳐 희생으로 이날을 준비하셨어. 왕엄마는 왕아빠의 노력과 정성을 모두 아시기에 슬퍼할 틈도 없이 강한 사랑의 마음으로 천일국을 선포하셨어.
아빠, 이제는 본연의 곳에서 편히 쉬세요. 아빠 사랑해요. 경외하옵는 하늘부모님, 하늘부모님께 고하노니 국호를 천일국으로 정하였으며 국화는 장미와 백합으로, 국조는 학으로, 천일국기와 천일국가를 하늘 앞에 봉정하였나이다. 오늘 2013년 1월 13일을 기하여 천일국 원년을 선포합니다.
왕엄마 눈이 슬퍼 보여. 그래도 왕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왕엄마께서 천일국을 선포하신 모습 정말 감동적이야.
천일국은 그냥 만든 나라가 아니었구나. 왕아빠와 왕엄마의 사랑과 정성으로 시작된 거였어.
우리도 그 사랑을 기억하고 살아야겠다.
맞아. 천일국은 왕엄마의 중단 없는 전진, 그리고 왕엄마를 향한 왕아빠의 사랑, 왕아빠를 향한 왕엄마의 사랑으로 천일국이 시작될 거야. 천일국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어. 한자로 살펴보면 두 사람이 하나 되는 나라야. 왕아빠와 왕엄마 두 분이 사랑으로 하나 되셔서 하늘부모님께서 참부모님을 중심 삼은 우리 인류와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야.
우와, 그런 뜻이 있었구나. 나도 천일국에서 영원히 하늘부모님, 왕아빠, 왕엄마와 살고 싶다.
이제 첫 번째 나라에서의 도장을 받을 시간입니다. 천일국 여권에 반짝이는 시작의 도장이 찍힙니다.
우와, 진짜 도장이 반짝여요.
내 여권이 반짝반짝? 나 진짜 천일국 국민 같아.
첫 번째 도장 받았다. 다음 나라도 얼른 가보자.
두 번째 나라, 기원절.
천일국의 시작이 사랑과 희생이었다면 두 번째 나라 기원절은 바로 하늘 부모님의 꿈이 시작된 날이에요. 여기서 아이들은 천일국이 왜 특별한 나라인지를 더 깊이 알게 됩니다.
비행기는 곧 기원절이라는 나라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천일국의 목적과 하늘 부모님의 창조 이상을 배울 수 있는 소중한 나라입니다.
와, 여긴 더 따뜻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가득해.
하늘도 바람도 다 안아주는 느낌이야.
맞아. 여기는 바로 기원절이라는 나라야. 기원절은 천일국이 시작된 날이자 하늘 부모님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시작의 날이야.
하늘 부모님의 꿈? 그게 뭐야?
하늘 부모님이 어떤 나라를 꿈꾸셨는지 알려줄게. 아주 아주 오래전 하늘 부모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셨어. 하늘 부모님의 소원은 단 하나였지. 참부모님과 자녀들이 하나 되어 지상에서도 천국과 같은 삶을 살고 천상에서도 그 삶이 이어지길 바라셨어.
그래서 기원절은 그런 하늘 부모님의 꿈이 드디어 시작된 날이라는 뜻이구나.
바로 그거야. 기원절은 하늘 부모님의 창조 목적이 출발한 날, 천일국의 진짜 첫걸음이지.
그럼 천일국은 하늘 부모님의 꿈과 소망이, 참부모님의 사랑이 담긴 나라구나.
맞아. 천일국은 평화와 효정의 가치를 함께 실천하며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나라야. 그 나라의 국민이 된다는 건 바로 온 인류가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며 함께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된다는 뜻이지.
이제 두 번째 나라에서의 도장을 받을 시간입니다. 천일국 여권에 반짝이는 기원절의 도장이 찍힙니다. 효동이와 친구들은 기원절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마지막 나라를 향해 다시 떠나게 됩니다. 세 번째 나라 에덴 동산. 세 번째로 도착한 나라는 에덴 동산이라는 나라예요. 이곳은 아주 오래전 하늘 부모님께서 인간을 처음 만드셨을 때의 세상이에요.
여기는 진짜 너무 예쁘다.
나 뭔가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이야.
여기가 에덴 동산?
그래, 여기는 에덴 동산. 하늘 부모님이 인간을 처음 만드셨을 때 사랑으로 가득 찼던 그 시작의 땅이야.
하늘 부모님이 인간을 처음 만드셨을 때?
응, 맞아. 중요한 건 첫 인간이었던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기 이전 시기에 그 에덴 동산이야. 그땐 아직 잘못도 욕심도 없었어.
어쩐지 나도 마음이 맑아져서 나쁜 마음을 먹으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나도 그래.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하늘 부모님이 더 슬퍼하실 마음이 느껴져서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 같아.
맞아. 하늘 부모님이 바라시고 왕아빠, 왕엄마가 바라시는 세계야. 모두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고 한 가족이 되는 세계이지.
선한 무리가 많아지게 되면 세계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 우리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와!
정말 멋져. 이렇게 멋진 세계를 왕엄마께서 열어주셨다는 거야?
맞아. 기원절 이후 왕엄마께서 천일국을 선포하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이 열렸어. 바로 본래 하늘 부모님이 인간을 만드셨을 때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
그러면 천일국 국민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해?
좋은 질문이야. 천일국 국민은 하늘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하고 축복을 받아 행복한 가정을 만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바로 그렇게 살아오신 참 부모님을 닮아가는 것이지.
왕아빠와 왕엄마를 닮아가는 삶, 나도 노력해볼래.
나도 왕아빠와 왕엄마를 닮기 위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사셨는지 공부해보고 싶어.
오, 모두 아주 멋진걸? 우리 함께 천일국 국민이 되기 위해 노력해보자.
좋아.
좋아.
에덴 동산에서 아이들은 천일국 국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 하늘 부모님과 함께하는 삶, 참 부모님을 닮아가는 삶, 사랑으로 다시 태어나는 삶, 그것이 천일국 국민이 된다는 의미랍니다.
자, 마지막 스탬프. 에덴 동산의 나라 도장을 받을 시간이야.
우와, 세 개 다 채웠다. 이제 진짜 천일국에 갈 수 있는 거죠?
천일국 입국 심사 퀴즈. 천일국에 도착했어요. 이제 마지막 관문, 입국 심사 퀴즈에 통과해야 해요. 모두들 잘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 미션 입국 심사 퀴즈에 꼭 통과하길 바래. 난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다음 이름은?
효동입니다.
첫 번째 문제, 천일국이 시작된 해는?
2013년이에요.
좋아, 통과. 다음은 너, 이름은?
솔비요.
기원절이 무엇이지?
하늘 부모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한 출발의 날이에요.
좋아, 통과. 마지막, 넌 누구지?
하늘이에요.
천일국 국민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과 하나 되어서 다시 태어난다는 마음으로 살아야 해요.
오케이, 통과.
와, 모두 통과했어. 이제 우리 모두 천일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
너무 설레요. 와, 저기 봐봐.
Welcome to 천일국이네.
천일국에 함께 들어가자. Let's go!
이제 효동이와 친구들은 진짜 천일국 백성이 되었어요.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사랑으로 다시 태어난 이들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랍니다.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큰 발은 아버님 발, 작은 발은 내 발, 참아버님 발자국 따라 걸어요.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왼손 오른손 하나 둘 셋. 큰 손은 어머님 손, 작은 손은 내 손. 어머님 손잡고 걸어요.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 함께 가요 평화의 세계로.